김치 육수 재료 국산 무봉제매트 포기김치양념. 김장 김치 육수 재료 330g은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특히 김장을 할 때 이 한 봉지면 육수 걱정이 없답니다. 내용물도 적당한 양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제조국이나 인증사항이 상세히 표기되어 있어 신뢰가 가더군요. 요즘 바쁜 주부님들께 강추합니다. 간편하게 맛있는 김치를 담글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이템이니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바랍니다. 김장매트 정말 추천드려요. 국내에서 제작된 무독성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튼튼한 무봉제 디자인 덕분에 김치를 담는 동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대용량 쉼포기용이라 가족 김장할 때 아주 유용해요. 크기도 적당하고 깔끔하게 사용하니 후회하지 않을 선택이에요. 김장 시즌이 다가오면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 미리 준비해보세요. 주부 포기김치양념 김장양념 속 김치양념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제품은 HACCP 인증을 받은 국내산 재료만 사용해서 믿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3.5kg의 양이 있어서 절임배추 10kg에 딱 맞는 양념이에요. 고춧가루와 새우젓, 마늘 등 신선한 재료가 들어가서 맛이 정말 좋아요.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아 건강에도 좋고 직접 만든 것 같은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배송도 빠르고 김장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매년 재구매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진짜 추천합니다.